잠깐만 기다려.
아, 너무 좋다.
누나 금방 올게. 심한 일들이 있어가지고 지금은 쉬어. 가만히 있어봐.
저희는 저기 들어가 보지도 못했어요. 계속 밖에서.
아, 진짜요?
음.
어, 예쁘다.
아, 좋다 이런 거 되게 벌써 힐링된다.
아, 이날 좋았어.
아침도 안 먹고 왔지?
뭐예요?
이거 짱이에요.
뭘까 또.
뭔데 뭔데 또 뭔데?
어머, 전? 아, 만두!
난 못 먹어봤잖아. 어?
뭐 떡튀야?
생각지 못한 분식의 등장.
진짜 깜짝 놀랐어.
신말이. 뭐야, 뭐야 이거?
아니, 어, 냄새가.
어, 너무 맛있겠다.
아, 또 먹고 싶다. 어머.
아니, 너무 반갑잖아 지금 떡튀순. 와, 군만두. 아, 아, 이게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언니가 한 거구나.
이렇게 만든 거구나.
돌릴 필요가 없어.
어머, 어머, 어머.
이거 일반 닭갈비가 아니네.
아, 이렇게 하면 진짜 편하게 근데 할 수 있겠다.
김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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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술이었어.
대파만두.
대파만두.
응. 이건 고기만두.
어, 와, 꽉 채워서.
이 두 요리가 한 번에 되는 거예요?
한 번에.
이거 뭐야?
짜잔. 동시.
아니, 밖에서 이렇게 먹는, 어우, 너무 좋다.
쌀떡이야, 쌀떡.
미쳤어.
선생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떡볶이부터 먹어야 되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니, 밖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거 같아.
그래, 맞아, 맞아, 맞아.
떡튀순은 진짜. 음!
괜찮지? 만두 너무 쫄깃쫄깃해. 내가 새로운 떡볶이 세계를 만들었어.
원래 닭갈비 떡 사리는 건 먹어봤어도.
아, 맛이 특이했어.
맛있다.
양념 너무 맛있어.
아, 맛있겠다. 어.
떡볶이 양념 너무 맛있다. 미쳤다.
행복하다. 감사합니다.
아, 미쳤다. 아우.
음! 근데 진짜 너무 맛있었어.
음, 어른들의 떡볶이.
음!
진짜 겉바속촉이지. 먹고 있어봐. 이게 끓어. 먹고 있어봐. 이게 움직이지 마.
계속 먹고 있어봐. 어디 가.
일단 말고. 잠깐만 있어봐. 아, 가만히 있어봐.
아이고. 아! 고등이야?
웬일이야.
어.
아, 여러분 이거 보면 어떡하지? 아, 이거 진짜.
생선을 맷돌에다 갈아.
진짜 맛있거든 저거.
맛있는 어묵이구나.
오늘 현이 온다고 그래가지고 준범이 키느냐고 힘드니까.
아, 뭐 찐정 같아.
아, 진짜 따뜻해.
저 육수를 지금 파로 만든 거야, 지금?
아니야.
파랑 밑에.
황태머리.
아, 아, 이 육수가 예술이야.
그럴 것 같아.
저건 다 약이었어, 약.
너무 고급 육수 아니에요?
어머나.
진짜 맛있겠다.
몇 개 먹을 거야?
그냥 다 넣으셔, 다, 다 넣으셔.
다 넣으면 돼. 다 넣으면 돼.
네, 좋아요.
다 좋습니다.
진짜?
우와, 꽃게 봐. 꽃게야?
어우.
꽃게를 그만한 걸로.
와,
국물에?
와.
근데 그게 우러나오면서 꽃게 향이 나.
아유, 이거는 완전 차원이 달라져.
잠깐만 있어봐.
가만히 있어요, 우린.
다 가만히 있는데 계속 가만히 있어.
마음이 급해가지고. 핫하게 한다.
어, 이거 그 매운 고춧가루예요?
매콤하게?
정말 핫하, 핫하게.
아유.
야, 진짜.
킥이요, 킥.
감기가 올 수가 없다, 없어.
근데 어묵에는 무조건 쑥갓 들어가야 돼.
쑥갓을 그냥 넘치게.
어, 냄새 너무 좋아.
왔다 갔다 하면서 먹으면 돼.
야, 육수 먹어봐. 미쳤어.
진짜 맛있겠다.
어묵전으로. 아, 지금 또 먹고 싶어요.
진짜.
뭐야?
너무 맛있지?
한번 많이 먹어. 네.
뭐야, 우리가 아는 그 어묵 아니야?
음!
이거 쫄깃. 와, 이거 국물 마셔야 돼.
이거 거의 진짜 생선 살로만 한 것 같은데?
정말.
옛날에 육수를 어제 끓여놨어.
음.
아, 국물 저렇게 마시고 싶다.
네.
와! 미쳤다.
와.
야, 미쳤다, 미쳤다. 여기에 이 추울 때 동치미 먹으면 미치지.
누나, 동치미를 아, 내가 가져올게요.
어? 동치미 쓸어야 되는데? 자기가 쓸을래? 자기. 자기가 쓸을래?
자기요?
어. 아니, 아니 그냥 우리가.
아!
언니 왜 저래?
어느 자기죠?
그냥 통상적인 거야, 이씨. 그래.
매형이 썰어줘요. 형부, 형부가 썰어줘, 그럼.
가긴 가졌어.
발견했어.
아!
이야, 드디어 여기 볼 수 있다.
와.
예, 보여주려고.
와, 온갖 식재료.
아니.
봐봐.
웬일이야. 배추김치 없는 게 없어. 다 있어.
근데 내가 놀란 게 뭔지 알아?
뭐야, 뭐야?
그날 봤던 게 하나도 없는 게 다 먹었어.
없지.
싹 업데이트 됐어. 누나 봤던 거 하나도 없어.
진짜?
다 먹었어.
저런 해산물 저런 건 다 먹었어야 되니까. 그래.
야.
아, 배가 저렇게 많았었어?
어머, 달라, 달라.
달라요, 달라.
그때랑 또 달라. 그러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여러분, 여기 하나로마트가 아니에요.
선배님, 이따 여기 있는 장아찌들도 맛볼 수 있어요?
어, 어. 동치미 자를 거야?
아니, 자를게, 안 해. 무만 자르면 돼요? 어. 와.
요거는 오색약수물로 만든 동치미.
아.
아. 아, 너무 향긋해. 어, 어.
아, 그냥 떠서만 먹어도 시원하잖아요.
아, 예술이지.
그냥 약이야.
진짜 미쳤구나. 어우.
뭐야? 뭐야? 아, 미쳤나 봐, 미쳤나 봐. 어떻게 이렇게 먹었어?
무가 진짜 부드러웠어.
진짜 flex다.
어, 너무 커. 아유, 너무 커.
아, 미쳤다. 음.
계속 드시네 진짜.
아.
제일 부드럽고 맛있는 속살인데 저거.
이 동치미는 이렇게 찢는 게 아닌.
또 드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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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식사하셨네요, 여기서 거의 그리고.
어쩐지 안 나오더라고.
그냥 여기서 반통은 드시는 거 아니에요?
음.
아니 무슨.
아니 이거는 한 입을 먹으면 멈출 수가
어, 진짜로. 감칠맛이 어마어마한가 보다.
볼이.
볼은 거기 없지. 뒤에, 뒤에, 뒤에. 뒤 돌아. 뒤에, 뒤에.
볼이 없어. 아 저기, 아 저기 있구나.
아 거기야 왜 불이?
세수대 아니야?
아이고.
누가 봐도 동치미 그릇은 아니야.
저거는 파스타나.
깜짝 놀랐어.
서양 요리인데.
네. 저기다 동치미를, 오.
너무 많이 넣었나? 아, 혼나겠는데?
아,
아.
국자가 아 참.
뭘 찾는 거야? 진짜 저걸 썼다고? 아이씨, 아, 닦았어, 안 닦았어?
닦았어, 닦았어.
뭘 저렇게 물기가 하나도 없는데.
뽀송뽀송한데.
싹 말렸지.
아, 진짜 비지. 야. 저거 넣어놓고 가야지.
아우, 치고 왔어야지. 엄마 오빠.
어이구, 세수대 갖고 오시네.
아니 거기다요 뭐 어떻게 조금씩 한 사람씩 먹어야지.
혼날 줄 알았어. 혼날 줄 알았어.
그 그릇은 파스타라고.
아니 깊은 볼이 없더라고.
왜 없어?
동치미 저렇게 많이 먹으면
그럼 다 돌려 먹는 거야? 우리 한 식구니까. 건더기보다는 국물이거든.
맞아요.
일단 놓고 내가 저 가져올게요. 뭘.
와!
이야, 이 녀석 봐라.
한 달치 아니야? 이 정도면 혼자 한 달.
한 포기에 무 한 두 개 했어요.
무 저기 찢어져.
오빠 국물 한 번만 더 줘. 국물 한 번 더 줘.
무가 내 일부러 저 두껍게 썬 이유가 있어.
왜요?
너무 부드러워.
아니 이것도 잘라오지 그랬어?
음!
찢어 먹으려고.
아, 무
어.
진짜 시원하다, 시원해.
먹을 사람. 무 더 줘? 이거 김치?
뭐, 뭐.
감사합니다.
사이다가 따로 없어.
예술이지? 응, 무 줘?
야.
음!
아, 군침 돌아. 으, 힘들다, 힘들다.
아, 시원하다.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선배님, 근데 김치가 이렇게 많은데 무슨 김치를 담그신다는 얘기. 아니, 아까 우리 보물창고 갔더니 김치야.
그러네, 그러네.
아.
총각김치, 배추김치는 너무 많은데 어. 이게 비늘김치라고 해가지고 궁중에 들어갔던 거야.
에?
어? 비늘?
음.
비늘김치?
비늘김치?
태어나 처음 들어봤어.
비닐?
비늘?
비늘.
비밀?
비늘?
비늘?
응.
물고기, 물고기 비늘.
응, 여기 별미겠더라고.
근데 처음 담근 김치라 저희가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아, 더 줬어?
처음, 처음 하는 김치 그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돼.
우리가 먹을 거니까. 그럼 니네 방 구경해. 쉬는 시간 줄게.
어, 진짜? 아, 좀 들어가자, 우리. 보자. 우리 보자.
좀 봐, 좀 봐. 어.
그래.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방에?
이제, 이제.
어.
형부, 형부가 해주세요.
내가 구경시켜줄게.
어, 들어가. 아, 그래, 그래.
가이드, 가이드. 이 집을 내가 왜 소개해야 되는 거야?
눈이 이 정도로 왔다고?
선배, 이거 먹어도 되나?
와, 홍시.
우와.
곶감 말린, 와.
야, 이건 또 뭐야. 진짜?
처음으로 해본 거야.
저 먹어도 돼? 이게
선배님, 이거 곶감 먹어봐도 돼요?
꽃감 어디? 꽃감 하나 먹어.
와, 오빠 진짜 미쳤어, 지금.
딱딱하지 않아?
아니야, 아니야. 이런 거, 이런 거 익은 거잖아.
썩은 거 아니야? 이걸 어떻게 이렇게 이런 걸 또 팔어?
근데 이게 집이 움직이는 곳마다 먹을 게 이렇게 다 이렇게 있네요.
그니까.
음!
응.
굉장히 맛있지?
음!
미쳤어, 이거 진짜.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집에 만든 거.
진짜?
야, 세상에 저렇게 맛있는 꽃감은 처음 먹어봤네.
나도 놀랬어. 현이가 먹은 거 물까치가 먹은 거 안돼?
물까치가 먹었어?
물까치가 먹었다고?
물까치가 누구예요?
까치.
예, 까치가 물었네, 여기.
아, 그러네, 그러네.
어, 물었네.
너무 좋다. 진짜 맛있다.
얘들아, 이제 집 구경 언제 할 거니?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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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laughs> 들어가자.
아직도 못 들어갔어.
아, 주방입니다, 주방.
와, 미쳤다.
자, 그 이영, 이영자 냉장고.
오유다!
어!
아, 여기가, 여기가 거기구나, 이제.
밖이랑 똑같이 여기도 다 업데이트가 됐어요.
야, 저 쇼케이스.
와.
와, 바뀌었다. 냉장고가 바뀌었어.
근데 컬러감이 또 달라.
굴.
어! 이럴 달 걸 붙여놓으셨어.
미리 한 달 앞서가야 되거든.
저 달걀도 되게 좋은 거겠지? 엄청 크네, 근데, 씨알이.
와.
그러구나.
요리하기 딱 좋은.
어, 이거 좋다.
이런 거 너무 좋다. 여기다 이렇게 넣는 거.
야, 이렇게 해놨어?
너무 좋다. 도마 봐.
웬일이야, 웬일이야.
우와.
나 지금 무슨 박, 박물관 와서 보는 것 같아, 박물관.
생각.
그치 그치.
아니, 볼거리가 너무 많아.
어, 트리, 어.
어머, 이거 틀인가 보다.
응?
어, 예쁘다.
냉장고가 또 있네.
네, 김치냉장고.
김치냉장고.
뭐 다 김치네.
와.
강원도 김치, 보성 김장김치, 부안 김장김치, 서산 나박김치, 총각김치, 청산도 총각김치.
아.
와.
지역별로 다 있네.
뭐야?
아니, 이거 어디다 놔, 김장을 하고.
김치 비엔날레잖아.
김치 개발하시는 분 같아.
아주 심하다.
무슨 뭐 김치 박물관이네.
아, 내가 이렇게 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아무래도 그 지방 공연도 많이 가고 지방에 아는 사람도 많이 있고 방송도 많이 했는데 그분들이 내가 먹어보고 말해주길 원하셔.
아. 아.
지금은 오는 걸 다 받는 것뿐이에요.
아.
근데도 세 군데서 아직 안 왔어. 제주도 하나하고 공주하고 순천께. 그리고 이북김치가 아직 안 왔어.
이북김치 안 왔고.
어. 맛으로 따지면 몰라서 그렇지 전국에 다 달라.
맞아요.
어느 어느 지역 김치 제일 좋아하세요?
난 골고루 다 좋아해.
지금 서로의 마음을 잊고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좋은 친구.